샬롬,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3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성막, 곧 회막 짓는 모든 일을 마쳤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한 것입니다. 그들은 모세에게 성막을 가져왔습니다. 곧 성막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 갈고리들, 널판, 빗장, 기둥과 받침대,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으로 만든 덮개, 해달 가죽 덮개, 가리개, 증거궤와 그 장대, 속죄 덮개, 상과 그 모든 기구들과 진설병, 순금 등잔대와 거기에 얹어놓은 등잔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등잔유, 금제단, 기름 부음용 기름, 향, 성막문 휘장, 청동 제단과 청동 그물판, 그 장대와 그 모든 기구들, 대야와 그 받침대, 뜰의 휘장과 그 기둥과 받침대, 뜰 문의 휘장, 뜰의 노끈과 말뚝, 성막, 곧 회막의 모든 기구들, 성소에서 일할 때 입도록 짠 옷들, 곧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섬길 때 입는 옷들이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대로 모두 행했습니다. 모세는 그 일을 점검하고 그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음을 보았습니다. 모세는 그들을 축복했습니다. 아멘. 성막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완성되었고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의 옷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이 성막을 완성한 후 모세에게로 가져온 모든 성막의 구성품들과 제사장의 의복을 빠짐없이 나열하고 있습니다. 모세는 그것을 점검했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음을 확인하고는 이스라엘을 축복했습니다. 그 어떤 것 하나도 하나님의 명령에서 벗어난 것이 없었습니다. 하나님의 명령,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, 바로 이것이 모세가 그들을 축복한 근거였습니다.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, 곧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그것이 우리의 복이 되는 것입니다.
여러분도 이스라엘 자손들과 같이 힘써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십시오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축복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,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. 주 나의 반석, 나의 요새, 날 건지시는 나의 하나님, 찬송 받으실 여호와여, 내가 주께 아뢰나이다. 주 나의 방패, 나의 산성, 내 피할 바위, 또 나의 구원.